간지나네요. 안녕하세요. 머리를 한번 보러 가실게요. 오늘도 역시 펌 손님이 왔어요. 오늘 펌 손님은 머리가 굉장히 많이 기시셨죠. 오늘 하실 펌은 섀도우 펌이에요. 섀도우 펌인데 약간 spin swallow의 느낌도 살짝 원하시는 것 같아요. 위쪽이 아무래도 볼륨감이 많이 꺼지고 좀 컬감이 나왔을 때 뭔가 컬감이 많고 약간 이쁘지 않는 그런 펌 느낌이 싫으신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약간 spin swallow의 그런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커트를 안 하신 지도 좀 오래되신 것 같아요. 위 기장감은 좀 긴 게 좋다고 하셔서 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많이 기르셨죠? two block 같은 경우도 정말 많이 길렀어요. 자, 뒤에도 많이 지저분한 것 같아요. 이쪽 라인도 깔끔하지 못하고 전체적인 커트 정리 후에 섀도우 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펌이 끝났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보면 아까 전에 그 밋밋했던 느낌이랑은 좀 달리 컬감이 확실히 많이 생겼죠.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굵게 굵게 빠지면서 그런 컬감보다는 약간 spin swallow의 느낌을 주기로 했어요. 뭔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빠지는 그런 느낌으로 컬감을 줬고, 옆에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덥수룩하게 뭔가 지저분하게 자랐던 부위를 안쪽 two block 정리 후에 다운펌 들어가고 옆에도 컬감 자연스럽게 연결시켰습니다. 뒤에 마찬가지로 위쪽에는 볼륨감, 아래는 깔끔하게 라인 정리 도와드렸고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볼륨감도 많이 살게 고객님에게 어울리는 펌으로 도와드렸습니다. 간지나네요. 멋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섀도우 펌 시술이었습니다.